오, 뭐야 저거 씨. 너가 개구나. 자, 오늘 몬스터헌터 선브레이크 드디어 나왔죠. 달려봅시다. 저는 패드로 플레이할 겁니다. 아, 이거 씨, 룩 왜 저래? <laughs> 아이루랑 가루큰 또 왜 저래? 아, 미치겠네. 가볍게 첫못 밥 없이 노술의 토벌. 아이, 무조건이죠. 무라 마을 문 앞에 있는 론디네에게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론디네 여기 있죠? 그 전에 가루크 주머니, 두 번째는 채취 마킹. 상한보다 많이 얻었을 때 초과한 분량을 동반자 가루크가 보관해준다. 아, 이거 광맥 노가다 할 때 광맥 오바돼서 막 버릴 때 있었거든요. 돈 벌기를 쉽게 해달라고, 이씨. 이건가? 용멸엽복 상의. 오, 있어 보이는데요? 북북감? 오, 귀여워. 오, 좋아, 좋아. 귀여워. 얘네 귀여워. 오. 오케이, 갑시다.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뭔 일인데? 왕국 주변의 몬스터들이 급격히 영역을 넓혀 바다 너머 카무라 마을에 가까워지고 있다. 사원 폐허에서 다이묘자자미가 날뛰고 있다. 아이 뭐, 야, 뇌신용까지 잡은 헌터한테 다이묘자자미 정도는 뭐, 다이묘 정도야 뭐. 아, 근데 다이묘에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저로선 아, 좀 달갑지가 않네요. <laughs> 씨. 가봅시다. 밥 안 먹고? 밥 안 먹고 클리어? 오케이.
乱岩烈月モルファン。
엘제자여, 다이묘자자미를 잡다가 피스케이스를 부순 너라면 잘 알겠지만 다이묘.
アルガラモンリバリローデン。
조용히 해요. 잘 안다고.
ラマドモガラキファンズルラファレモ
모노블로스 뼈죠?
ユランシンフォルアレモグド。
<laughs> 너무 귀엽다.
きまりきまりゆらたまり。
으이씨. 아, 다이묘 진짜. 장비는 이쁘니까 봐준다, 내가 진짜. 알았어요. 알겠어. 알겠어. 폭탄 쓸게요. 집착 개쩔어, 우추씨. <laughs> 여기 있을 거 아냐. 그치? 기본적인 이렇게 있죠. 나 왜 활이냐? 활로 잡아.
활인데요. 활인데요. 애도 아닌데요.
작다.
스렉 하자. 스렉. 스렉 어딨어? 스렉 하자.
오.
스렉으로 갈게요. 스렉.
뭐야. 자, 활파베기로.
에바야.
아! 이때 음폭탄.
그렇지. 이러면 유실물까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역시 교관님밖에 없어. 이거 피하는 법. 지금이니! 뻔하다 뻔해 임마. 화났다. 착! 어! 어! 화났다 화났어. 자. 착! 잠깐만. 잠깐만. 뻔하다 뻔해. 아, 뻔하다. 아, 기절까지. 착, 착, 착. 얘 왜 이렇게 경직을 많이 하냐? 아픈가? 등딱지 부서져요. 오, 뭐야 저거 씨. 너가 개구나. 오! 아니 뭐야 이거 왜 아프냐? 자, 봐요. 피하는 법. 요렇게. 살려줘. 할만한데? 극상 흑진주. 폭탄을 꼭 써야겠는데요. 이 극상 흑진주라는 게 잘 뜨나 본데? 비싼가? 이렇게 피해. 오케이, 괜찮아요. 피해. 어라? 애가 근데 초반 몹이라 확실히 느리고 뭐가 없다, 그쵸? 패턴이 뻔히 보이는데? 아니 뭐야 이씨. 아, 기분 나쁜데? 자! 아, 이거 등껍질은 000 박히네 데미지. 촉! 느려 느려. 넌 아직 연습이라고. 아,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피하는 법. 오! 느려 느려. 유도성이 없다 좀. 그쵸? 밧줄벌레 낙법에 대한 그것도 없고. 얘 자는 것 같지도 않네요. 뭐 하지? 얘 자면 뭐 해야 되지? 슉! 이불 깔아주라고요? 자니까? 간장이야 이불이? 이렇게 피해주게. 착! 아! 뭐야! 아, 뭐야! 아, 씨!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씨!
<laughs> 뭐야, 이거 한 방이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야, 어떻게 매년 똑같은 거 하는데 재밌냐? <laughs> 넘어졌구만, 넘어졌구만. 아, 이걸 노스를 못하네. 근데 유도성 없다고 하자마. 아! 자, 진짜 씨. 아니, 아직도 해골이 안 떠. 다이묘 용조종을 한번 봅시다. 보자, 봐보자. 해보자. 아, 와우. 오, 세다잉? 세고 빨라. 좋은데? 승차감 되게 좋은데요? 독삼사까진 아니더라도 좋은 점수 줄 수 있겠는데? 아, 뭐야! 어이씨! 너 뭐야? 깜짝아! 아, 얘 기어서 이동하는구나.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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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씨, 뭐가 튀어나왔어. 야야, 하지마, 하지마. 저 왜 말행되더니 난폭해졌냐? 포획해서 소재 많이 얻어야 돼. 이제 나 이거 여유 없어. 저 왜 쫓아와? 저거 왜 쫓아와? 저거 왜 뭐 주인 아오아시라야? 오, 매비동도 쫓아오네? 이러면 심한 말 족제비가 왜 있어? 그냥 쫓아오는구만. 뭐야, 시네마틱. 아, 여기가 그 시네마틱이구나. 이렇게 가져가는 거구나. 야, 맛있겠다.
오, 유미파타이.
<laughs> 감사합니다, 교관님.
로ーザトラシターゼ。キライカムラゲトゲラキーファ。イガーキミラリボルガーシュバライマビリラナ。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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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치킨 배달이요?
アルガ
간장.
イベンナラ
오! 역시 루나가론이구나.
ゲミラファミゲラルルベ。
오! 컷신 마음에 드는데?
アーガナート、ティルビル・デ・ガルハス、
원더우먼 같아요. 등장이. 폴베시다. 칼로스는. 오, 오, 컷신. 오, 마음에 드는데? 오!
トマイスロ。
멋있어, 멋있어. 론디네 공의 언니 되는 분이신가? 네. 거대 구덩이인가? 50년 전 거대 구덩이가 나타났다. 왕국의 중앙에도 있다. 멜제나라는 고룡의 소굴이었지. 스토리즈 2? 알투라 아니야 진짜? <laughs> 충신용과 내신용을 물리친 너에게 임무를 내리마. 불꽃 같은 기백을 보여주고 와라. 그 전에 마카연금 10개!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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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게임. 아휴. 오케이, 바로 갈까요? 자, 출발이다. 엘가도로 갑시다. 오, 아니 컷신들 화질이랑 그런 게 다 좋아진 것 같아. 착각인가? 물 그래픽 진짜 힘줬는데?
オシーガサートラボガニュ、ユオミメトラ、
이미 뱃길에 익숙해졌어요.
エニュハクリタ カ
신나가지고 놀이공원 모자도 끼고 왔는데.
ジゼトハクラエルガド。
야, 산 브레이코.
NPC들 이렇게 예쁘게 해줄 수 있었으면서 빠빠이는 왜?
월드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었어. 오, 활기찬데? 활기찬데? 오, 오.
ラートラマイエラ。ウィマーベニュラフォートヒューリー。ラギーレノージマクシュダル。ラク。
촌장님, 촌장님이라 하지 말고 뭐라 해야 될까요? 서양이니까 또 분위기가. 뭐라 해야 되지? 그거 영주님.
モラハクーリモール。ガイアス・グランツ。
제독이구나.
ユラ・ノージート。
소닉 왔어요. 아, 옷 진짜 개멋있다.
カムラス・イガーニュ・ドムーデ。
여기 옷을 너무 다 잘 입. <laughs>
ガホラーベ。
아우, 부담스럽네. 앞으로 잘 부탁. 마스터랭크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좋아요.